나다린TV 까꿍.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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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우. 오늘도 만화책을 읽고 있는 우리 다린 씨, 어디 가자는 겁니까?
오늘 엄마 일단 바퀴 달린 신발 있잖아.
오!
그것도 타고 그다음 그
오!
자전거!
자전거.
자전거도?
엄마 오늘 자전거 새로 샀잖아.
아, 그럴까?
어.
너는 왜 옷을 갈아입고 나타났느냐? 머리는 또 왜 이런 거야? 이거 싸웠어, 누구랑? 다린이랑 싸웠어? 봐봐.
어딨다가
이 다린이랑 이거 싸웠는데?
아니, 어딨다가.
자, 여러분 며칠 전에 토깽이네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나다린이 갑자기 이걸 꺼내서 막 탔거든요?
응, 근데 이번에는 저 인스타에 올렸는지 모르겠지만 스토리에 올렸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안 올렸어?
안 올렸는데 아직? 스포 금지! 나다린이 그때 토깽이네 영상에서 진짜 못 탔지.
응. 응.
근데 그 영상에서 진짜 못 탔어요. 근데 갑자기 그냥 전혀 잘 타기 시작하는 거야.
응. 우리 그때 7시간 넘게 연습했어.
그러니까 그 다음날도 하고. 어머? 이 하체는 어디서 많이 본. <laughs> 오빠 어디 가요?
자전거 타러요.
누구랑?
저랑이요.
<laughs> 어딜 가든 따라다니시는군요.
자전거랑. 아, 착각하지 마세요.
왜 혼자 가는 거야?
네.
아, 그래? 우리랑 같이 가는 거 아니었어?
아닌데요?
아니야.
네. 안녕.
자, 저 또 자랑할 게 있습니다. 아, 자전거 구입! 내 거야.
야, 토깽씨 람보르기니잖아요, 이게.
어? <laughs> 그러니까 이건 뭐야, 화분은?
네?
이거 뭐야, 이거 깨진 화분.
이거요?
왜 내 자전거 이런 걸 실어놨지?
분위기 좀 살라고. 네.
뭐 하는 거지 지금?
네, 죄송합니다.
아직 안 가셨어요? 혼자 자전거 타러? 너는 왜 자전거 없이 따라와요? 어?
누난 여기가 아직 무서워가지고.
설마 여기 타려고 그러는 거야 지금? 야!
아, 수고하세요.
뭐?
수고하세요.
너 진짜 타는 거야?
엄마랑 같이 타려고?
저기 아가씨 말 좀 해보세요. 왜 말도 없이 그냥.
여기 갈 거야. 여기 탈 거야.
간다.
응.
잘 잡아야 돼.
아, 재밌어.
뭐가 재밌어?
아, 엄마! 여기 불안해! 엄마, 여기, 나 안 타! 나 여기 불안해!
야, 지금 출발이 그냥 불안해서 그랬던 것 뿐이야. 빨리 다시 타봐요.
아니, 그게 불안한 거 아니야?
아니야. 잠깐. 자, 손님 갑니다.
응.
잠깐만요.
응.
아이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 엄마, 나 안 돼! 나 안
아니야, 그러지 마. 빨리 타봐. 갑니다.
돼! 재밌어.
괜찮으시죠?
응.
승차감 괜찮으세요?
응.
아!
<laughs> 아니, 엄마, 나 안 돼! 내려, 내려, 내리게 해줘.
너 왜 그래? 결국 나린이는 내려서 혼자 갔다고 한다.
1번 선수 최다린 지금 장비를 장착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나저나 왜 쫓아오고 그러세요?
저기요, 혼자 가신다면서 왜 자꾸 따라와요?
뭘 따라와요? 나 먼저 여기 왔구만.
따라다니지 마세요. 귀찮아 죽겠네 진짜.
아니 나 먼저 출발했잖아요. 당신이 따라온 거지.
귀찮아. 아우 귀찮아 좀. 어?
이상한 사람이네.
나를 너무 좋아한다니까. 그냥 내비두지를 않아.
뭐래?
<laughs> 1번 선수 최나린 실력을 먼저 뽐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과연 토깽이네에서 봤던 그 실력에서 어느 정도 늘었는지. 뭐야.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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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왜?
엄마! 비켜! 나 여기로 돌 거야.
뭘 돌아?
여기 돌 거야.
알았어요. 2번 선수 오세요. 와우. 아니, 엄마가 손잡아줘도 못하던 우리 나다린 어디 갔어?
응.
어? 어디 갔어요? 다린아, 아빠가 지금 운동하러 와가지고 운동을 안 하고 그래서 핸드폰만 보고 있어.
응? 응.
다린 선생님, 이거 아빠에게 가르쳐 주십시오.
아빠! 아빠 지금 운동하러 왔는데 지금 운동 안 하고 핸드폰만 하면 어떡합니까?
아빠,
지금 이거 제가 가르쳐 줄 테니까 한번 타보세요.
<laughs>
한번
뭐래요?
한번 타봐요.
타봐.
싫어요.
타보세요.
안 돼요.
신발 빌려드릴게요. 여기요. 여기 신발 빌려드릴게요.
아유! 신발 때린 거야 신발로 지금?
미안해요.
아, 빨리 빨리 해.
신발 빌려드릴게요. <laughs> 저기.
신발이 안 맞네. 주세요.
어떻게요?
뭐 어떻게 해요? 못하는 거죠?
엄마 생각해보니까 엄마가 훈련받아야 돼.
아, 저는요 옛날에 탔었어요.
엄마 있잖아.
아쉽지만 왜요?
엄마. 우리 초보라고 놀리고 이렇게 우리보다 더 잘 탄다 그러고.
엄마 잘 타요. 저기요. 한 3년 만에 타는데 과연
못하잖아.
엄마 이것도 못하네.
왜 이러지? 나 잘했었는데?
엄마 이거
못하잖아.
아이고 신났습니다. 신났어요. 신났어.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도는 거.
어? 야! 위험해!
어?
위험해.
위험해!
엄마 이거 몰라. 너무 빨리 달렸어.
아니!
엄마 봐봐.
<laughs> 저기요, 어디까지.
엄마 봐봐.
알았어, 알았어. 너 돌 때마다 무서워.
왜?
넘어질까봐.
넘어질까봐. 안 넘어져.
신나게 타봐. 근데 집에는 언제 갈 거야?
어?
집에는 언제 갈 거야?
집에 몰라?
몰라? 와, 근데 진짜 많이 늘었다. 정말 10cm도 못 갔었는데. 와우.
좋아, 좋아, 좋아. 아직 조금 불안하긴 한데 잘 탑니다. 잘 타. 사실 여기가 바닥이 되게 폭신폭신한 재질이라서 잘 안 가거든요. 근데 잘 타는 거야, 다린아. 이런 데서도.
그래? 엄마, 그럼 있잖아.
엄청 많이 늘은 거야.
일단 집에서 한번 이거 영상.
집은 너무 좁아서.
아니, 집 마당.
아니다, 여기서 타면 되겠네.
근데 여기는 너무 울퉁불퉁해.
아, 울퉁불퉁해요?
응.
우리 까다로운 다린 선생님이시네.
응.
그래도 도전! 오, 우리 나다린 갑자기 놀다 말고 멈췄습니다, 지금. 이거 뭐야?
엄마, 이거 내가 찾았는데 사슴벌레야. 엄마,
사슴벌레야?
엄마, 너무 가까이서 하지 마.
여기 아래도 찍어봐. 여기 아래도 찍어봐.
왜? 공격해?
아니?
아니, 얘 공격성 보이는 것 같아.
아, 그래? 가까이 가지 마.
응, 안 가.
여기 왜 있어요? 여기부터는 오디오가 녹음이 되지 않아 제가 더빙을 하겠습니다. 운동을 마친 후 집에 돌아와 잘 준비를 하는 나린이인데요. 열심히 정리해서 예쁘다고 했더니 자꾸만 나가라고 합니다. 그래서 다린이 방에 갔는데 <laughs> 자는 줄 알았잖아. 다린이는 가끔 이렇게 자는 척하면서 저를 놀래키곤 한답니다. 자, 이렇게 나다린의 일상을 마칠게요. 안녕!